참 좋은 한가위 아침입니다. 달이 뜨고 별이 빛나며 높으른 하늘 아래 들판을 풍요롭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둥근 달처럼 사랑 가득한 한가위가 되시길 바랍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주를 경외하며 부모님을 모시고 형제와 자매 온 가족이 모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려운 때로 말미암아 모이지 못할지라도 마음으로 하나 되어 사랑을 나누며 만물을 풍요롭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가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행복하고 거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하여 지킬 것 열 가지 십 계에 대하여 해설을 먼저에 이어 말씀드립니다. 제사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먼저 하십시오. 듣는 것보다 더한 사랑의 지혜는 없습니다. 말하기에 앞서 먼저 부모가 자녀의 말을 들으려 하면 자녀들은 순종하게 됩니다. 말하기에 앞서 먼저 자녀들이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면 귀히 여김받는 자녀가 됩니다. 말하기에 앞서 먼저 형제 자매들이 서로 들으려 하면 다툼이 사라지고 우애가 싹 틉니다. 말하기에 앞서 먼저 부모와 자녀가 서로 들으려 하면 화목하고 지혜로운 가족, 행복하고 거룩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제오는 다툴 수 있는 것이니 다툴 때엔 극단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누구나 다툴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부부나 형제 자매가 다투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기대가 크고 감정의 교류도 깊은 것이기에 작은 일로도 다툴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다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극단적인 말은 피하여야 하고 다투었다고 이젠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족 간의 다툼은 언제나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으로 믿고 서로의 신뢰를 버리지 않게 된다면 행복하고 거룩한 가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는 생활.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헌신하십시오. 주의 영광과 보람을 위하여 일하는 청지기적 삶을 사십시오. 주의 나라와 그의 뜻을 바라며 소명으로 여기는 순간 직업은 곧 성직이 됩니다. 나의 뜻과 목표가 아니라 주님을 향한 목표를 세우고 헌신하십시오.